네, 톡 쏘는 선거이야기 조은지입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이십사 조에는 모든 국민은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선거권을 가진다고 되어 있습니다. 선거법에도 십구 세 이상의 국민은 대통령 및 국회의원의 선거권이 있다고 규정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국외에 거주하거나 체류하는 재외 국민들은 한동안 선거권을 행사하지 못하던 때가 있었습니다. 처음 재외 국민들이 참여했던 선거는 천구백육십칠 년 대통령 선거와 국회의원 선거입니다. 천구백육십오 년부터 본격적으로 베트남전에 국군이 파병되면서 사만 명에 달하는 군인들의 선거권 보장이 정치권의 화두로 떠올랐습니다. 이때 해외 부재자 우편 투표 방식으로 선거권을 보장했고, 아울러 파독 광부와 간호사, 유학생들도 같은 방법으로 투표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마저도 유신체제가 들어서면서 폐지됐습니다. 그 뒤 천구백구십칠 년 일본, 프랑스 거주 재외국민들의 헌법 소원이 제기되었으나 헌법재판소가 합헌 결정을 내려 재외선거가 도입되지 못했습니다. 법도 법이지만 아직 기술적으로 한계가 있었습니다. 이후 장비와 기술이 발전하면서 선거관리위원회에서는 재외선거를 도입하자는 선거법 개정안을 이천삼 년부터 이천오 년까지 세 차례 국회에 제출했습니다. 하지만 그마저도 반영되지는 않았습니다. 그 사이 이천사 년 일본, 미국, 캐나다 거주 재외국민들이 다시 헌법 소원을 제기했고, 이천칠 년 유월 마침내 헌법재판소에서 헌법 불합치 결정을 내리면서 전환점을 맞이했는데요. 그로부터 이 년 가까운 시간이 흐른 뒤 이천구 년 선거법이 제정되어 재외선거제도가 도입됐습니다. 재외선거제도는 현재 국회의원 선거와 대통령 선거에만 적용됩니다. 재외선거가 처음 실시된 이천십이 년 제십구 대 국회의원 선거에서는 모두 십이만 삼천오백칠십일 명의 선거인 중 사십오 점 칠 퍼센트인 오만 육천사백오십육 명이 전 세계 백오십팔 개의 재외투표소를 찾아 투표권을 행사했습니다. 이때 처음으로 투표용지 발급기가 사용되어 즉석에서 출력된 투표용지로 투표할 수 있었습니다. 같은 해 십이월 제십팔 대 대통령 선거에서는 투표율이 칠십일 점 이 퍼센트로 증가했는데요. 헌정사상 처음으로 재외국민이 대통령을 선출하게 되었으니 동포사회의 관심이 높았습니다. 한국전쟁 때 제일 학도 의용군으로 참전했던 구십삼 세의 이복남 옹이 투표 후 감개무량한 소감을 밝히기도 했고요. 그루지아의 조지아 한인회 회원 아홉 명은 터키 수도 앙카라까지 무려 천삼백오십 킬로미터를 운전해서 이박 삼 일 여정으로 투표에 참여하기도 했습니다.
폐암 말기 투병 중인 에스오 씨는 산소통을 달고 투표하기도 했습니다. 이외에도 노령이거나 투병 중인 선거인의 투표 사연이 전해져 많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이후 선거관리위원회에서는 다양한 연구를 통해 제도를 개선해 나갔습니다. 인터넷으로 간편하게 신청할 수 있게 했고 재외선거인 영구 명부제를 도입했으며 공관 외에 추가로 투표소를 설치하기도 했습니다. 이천십칠 년에는 문자, 이메일, 인터넷 등 재외선거운동 방법까지 확대하였습니다. 이에 제십구 대 대통령 선거의 재외선거 투표율은 칠십오 점 삼 퍼센트로 증가했습니다. 재외선거제도가 도입되어 세계 어디에 있더라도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자긍심과 애국심을 느낄 수 있게 됐습니다. 사실 우리나라는 경제협력개발기구 회원국 중 마지막으로 재외선거제도를 도입했습니다. 이천십삼 년 기준으로 재외선거제도를 실시하고 있는 나라는 백십 개가 넘습니다. 그만큼 참정권 확대는 세계적인 추세입니다. 재외선거제도는 나라마다 조금씩 다른데요. 우리나라와 같이 재외공관 등에 직접 방문해 투표하는 공관투표 방법은 브라질, 헝가리, 러시아, 싱가포르 등 오십 개국 남짓으로 가장 많습니다. 이 밖에 미국, 오스트리아, 덴마크, 이탈리아 등은 우편투표로 실시하고요. 일본, 포르투갈, 스페인 등은 공관투표와 우편투표를 혼합하고 있습니다. 또 오스트레일리아, 네덜란드, 뉴질랜드 등은 공관, 우편, 팩스, 인터넷 등 다양한 방식의 투표 방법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방식을 혼합하면 유권자의 투표 편의와 투표 참여를 위해 좋기는 하겠지만 공정성과 보안을 어떻게 확보하고 유지할 건지가 관건인데요. 재외선거의 도입은 헌법에 보장된 국민의 기본권을 실현한 점에서 가장 큰 의의가 있었습니다. 참정권은 국민주권의 원칙을 실현하기 위한 가장 기본적이고 필수적인 권리로서 참정권의 제한은 어디까지나 최소한에 그쳐야 할 것입니다.